얹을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너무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논산 딸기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저도 앞으로 쭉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논산 딸기, 세계 딸기. 자, 그런 의미에서 다음 곡은 그대 없이는 못 살아를 부를 건데요. 당신이라는 단어에 논산, 딸기 이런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그럼 갈게요. 좋아해, 좋아해, 논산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논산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딸기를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딸기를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논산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논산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딸기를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딸기를 사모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논산 딸기, 세계 딸기. 사랑해, 사랑해, 논산을 사랑해. 이 생명이 마음을 다 바치고 어디 논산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딸기를 사랑해. 영원히 영원히 변함없이 딸기를 사랑해. 논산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딸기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나 혼자선 못 살아. 논산 없이 못 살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 곡 아모르 파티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산 딸기, 세계 딸기, 아모르 파티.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딸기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논산 딸기 축제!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논산 딸기 축제! 논산 딸기 엑스포! 논산 딸기 세계 딸기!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논산 미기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기쇼 이렇게 함께하면서 오늘 논산 딸기 축제 둘째 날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네, 우리 시장님 이렇게 또 늦은 시간까지 함께 자리 지켜주시고 또 많은 시민 여러분도 관광객분들 추위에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비밀이에요, 비밀. 저희 축제는 내일 더 많이 행복할 거고요. 일요일까지 여러분들과 아주 따뜻한 온기 나누면서 힐링의 축제로 차분하게 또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오시나요? 고맙습니다. 일요일도요? 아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내일도 또 모레도 저희는 함께 하고요. 곳곳에 애쓰셨던 많은 공직자분들, 또 우리 재단 가족들, 그리고 많은 자원봉사자분들 감사드리고요. 아울러 오늘 이 행사 위해서 애써주셨던 많은 곳곳에 계신 감독님들 애 많이 쓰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좀 한번 좀 크게 보내주시고요.
자, 저희 순환버스는 오늘 9시 30분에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운영이 되니까 잊지 마시고, 예, 9시 30분 순환버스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시는 길 아주 아주 안전하게 조심히 잘 들어가시고요. 자, 남은 저녁 행복한 꿈으로 잘 만드시고 내일 또 우리는 현장에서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도널드 오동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이 논산딸기 축제 2일차가 이제 끝났습니다.